도굴 이야기가 나왔으니 아저씨의 또 다른 에피소드도 풀어볼게. 아저씨가 삼십 대셨을 때니까 시대로 따지자면 천구백칠십 년대 정도? 그 무렵에 귀신과 나누었던 사랑 이야기야. 좀 특이하지? 내가 하루는 종로에 볼 일이 있어서 갔다가 아저씨네 가게에 놀러 갔어. 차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한창 도굴 현행범으로 활동할 때의 이야기가 나왔지. 아저씨 옆구리를 쿡쿡 찌르면서 무슨 에피소드 없냐고 여쭈어 보자 잠시 동안 생각을 하시더니 위도 속에 가려져 있던 목걸이를 꺼내 보여주셨어. 은가락지 같은 거였는데 딱 봐도 장인이 정성껏 만든 연륜이 느껴지는 물건이었지. 표면에 정교하게 엎여진 칠보 무늬가 정말 귀해 보이더라고. 아저씨는 그 반지에 가죽으로 끈을 달아서 목걸이로 가지고 계셨어. 아저씨는 진지한 얼굴로 반지에 얽힌 사연을 이야기해 주셨어. 예전에 아저씨가 도굴할 무덤을 찾기 위해서 어느 문중의 선산에 갔었는데 묘를 지키던 집안 후손들이 아저씨를 쫓아오더래. 아저씨는 그곳을 지나가는 등산객인 척하면서 자연스레 산으로 들어갔어. 한참을 들어가다 보니까 한 무리의 무덤들이 나왔는데 그 무덤들은 아무리 봐도 관리가 소홀하게 돼 있더래. 산의 모든 무덤들은 문중사무소에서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통해서 알아봤더니 업자들의 손이 전혀 타지 않은 곳이었던 거야. 산속에 있는 무덤들 중에서 유독 동떨어진 무덤이 하나 있었는데 너무 오래되어서 비석조차도 희미해졌지만 규모로 보자면 아주 호화롭게 묻힌 것 같더래. 그 무덤을 목표로 삼은 아저씨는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산에 숨어 있다가 밤이 깊어지길 기다렸지. 이윽고 야심한 시간이 되자 숲을 빠져나온 아저씨는 작업을 서둘렀어. 낮에 미리 이곳저곳 잘 살펴본 대로 파고 들어가자 금방 관에 도달했다고 하더군. 오랜 세월이 지나 부식된 관은 쉽게 부서지고 뚫렸고 아저씨는 입에 후레쉬를 물고 안쪽으로 들어갔지. 하지만 불빛에 비친 관 속의 모습에 아저씨는 기겁을 했고 자신이 도굴을 하고 있던 것도 잊은 채로 비명을 지르며 뒤로 넘어가 버렸어. 관 속에 유해가 있었던 거야.
도굴을 하면서 유골이 남아있는 경우는 많았지만 그런 경우는 처음이었어. 아저씨가 착각을 해서 묻은 지 얼마 안 된 무덤을 잘못 판 게 아닌가 했지만 그건 절대 아니었지. 놀랍게도 무덤 안에는 하얀 수의를 입은 여인이 미이라화 돼 있었어. 아주 드물게 그런 미이라가 나온다는 소문을 듣기는 했지만 아저씨 눈으로 직접 보는 것은 처음이었지. 그 무덤 안에는 부장품이 꽤 많았는데 말라 비틀어진 여인의 손가락엔 아주 아름다운 칠보 은가락지도 있었어. 순간 아저씨는 깊은 고민에 빠졌지. 비록 팔자가 박복하여 남의 무덤에 손을 대고 사는 처지지만 아저씨는 천성이 착한 분이셨어. 그래서 주인이 뻔히 보이는 그 무덤을 차마 손대지 못하신 거지. 아저씨는 무덤을 잘 정리해준 후에 깊이 사죄하고 빈손으로 돌아갔어. 문제는 그날 밤이었어. 아저씨가 자면서 꿈을 꿨는데 이게 꿈인지 생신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생생하더래. 꿈에 하얀 소복을 입은 여인이 환하게 웃으면서 아저씨에게 큰절을 올리더라는 거야. 화장도 하지 않은 맨얼굴의 여인은 몹시 아름다웠어. 절을 한 여인은 자리에서 일어서서 다짜고짜 옷고름을 풀기 시작했어. 그러더니 아저씨에게 막 다가오는데 서로 손이 닿는 그 느낌이 너무도 생생하더래. 그 이후로는 나, 따, 음, 각자 상상에 맡기겠어. 잠에서 깬 아저씨는 대체 이 여인이 누구인지 생각에 잠겼지. 그러다 문득 여인의 손가락에 끼워진 은가락지가 생각이 났던 거야. 그건 바로 전날 무덤 속 미이라 여인이 끼고 있던 그 반지였어. 그 여인이 생전의 모습으로 아저씨를 찾아왔던 거지. 직업의 특성상 깊은 잠을 못 자는 아저씨는 그날 누가 업어가도 모를 만큼 깊은 잠에 빠져들었어. 늦은 아침이 돼서야 눈을 뜬 아저씨는 자신이 나체 상태라는 걸 깨닫게 되었고 이게 말로만 듣던 귀접이라는 거구나 생각을 하셨대. 그 여인이 무덤을 파헤친 도굴범에게 복수를 하러 온 건가 싶었는데 그날 하루 종일 기분이 너무나도 좋더래. 그리고 그날 이후로 그 여인은 거의 매일 밤 아저씨를 찾아왔어. 꿈 같은 날들이었지만 그만큼 아저씨의 몸은 눈에 띄게 쇠약해져 갔어. 산 사람이 아닌 걸 알면서도 아저씨는 이미 몇백 년 전에 돌아가신 연상의 누님을 사랑하게 되었던 거야. 한국판 사랑과 영혼이랄까? 하지만 그런 만남은 결코 오래 갈 수가 없었어. 한 달 정도 지난 어느 날.